현대 ADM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현대 ADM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이번이 기회입니다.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현대 ADM 주가 방향 이제 말씀 좀 드릴 건데, 어 지금 최근 주가가 상승 후에 잠시 횡보 중인데요. 여러 지표를 보면. 곧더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오늘 차트를 함께 살펴볼게요. 어, 저는 앞으로 이 주가 방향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해본 결과 최근에 이제 몇 주간 꾸준히 상승하면서 단기 고점을 새로 썼던 종목이죠. 어, 짧은 기간 동안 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세가 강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횡보 구간이 좀 관찰이 돼요. 지금은 잠시 숨고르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횡보 보 구간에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캔들이 이렇게 작은 이 몸통을 만들면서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이제 매도세가 강하지 않고 매수세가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기술적 지표는 이제 RSI 같은 경우에는 과매수 구간을 좀 넘어서서 안정적인 수준으로 내려왔고요. MACD 선도 조금씩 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이에요. 즉 단기 이 조정은 끝났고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지금 일봉차트는 잠시 숨고르는 중이지만 힘을 모으고 곧 다시 오를 준비를 한 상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차트도 한번 보시면 지금 최근 몇 달 동안 추세가 이어왔고 지금은 단기 횡보 구간입니다. 하지만 주요 지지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하락 위험이 크지 않고요. 주봉 거래량 보면 상승세 동안 꾸준히 거래량이 따라왔고 횡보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어 줄어든 모습이 오히려 이제 세력이 빠져나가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모멘텀을 잃지 않은 정도의 거래량이 나와줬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 월봉 한번 보면요. 지금 장기 흐름을 봤을 때 장기 추세 여전히 상승 추세 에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의 횡보와 조정은 단기적인 순고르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큰 그림에서 보면 상승 모멘텀은 그대로입니다. 과거 비슷한 횡보 후에 주가가 다시 상승했던 패턴을 보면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고요. 월봉상의 거래량이 안정적이어서 장기 상승을 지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쉽게 말해서 이 월봉으로 보면 이 조정이 단기 이 상승 모멘텀으로서 장기적으로 유지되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한 덕분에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 유지가 되는 건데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 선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쭉쭉쭉쭉 상승을 하고 지금 2,800원대인 이 종목인데 저는 사실상 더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3,000원 중 후반대까지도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목표 가를 잡을 수있느냐 세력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 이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게뭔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는 세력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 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옥가라도 잘 사고 또한 옥가라도 잘 팔려 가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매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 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 이 화살표는, 어, 슬슬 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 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한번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하고 터지면서 이날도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뜬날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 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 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 주신 분들에게 한국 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 으로 어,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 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IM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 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 놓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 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트로시스 오늘 좀가잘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추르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좀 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추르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한 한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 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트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트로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사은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사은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트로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만한 이비트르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비트르시스처럼 터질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 로봇이랑 또 서울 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유진 로봇도 그렇고 서울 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 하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이자라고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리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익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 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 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 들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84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 남겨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타점 필요하다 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옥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현대 adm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이 횡보를 끝내고 다시금 매집을 하려는 정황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크게 올려서 먹겠다라는 건데요. 어, 종합적으로 좀 봤을 때 일봉 어, 숨고르 기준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주봉 상승 유지 중이다 월봉 상승 장기적인 이 상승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다. 어, 그래서 즉 모든 차트가 지금 잠시 이 숨을 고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다시 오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RSI, MACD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주고 있고 거래량도 안정화됐고 주. 주 지지선 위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대 ADM 주가가 지금이 매수 관점에서 안정적으로 들어가실 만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쉽게 정리하면, 지금은 횡보 중이지만, 바닥을 다시 한번 다지고, 다시 상승할 준비가 돼 있다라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 들어가시기에 더 좋은, 매수하시기에 좋은 위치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성 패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 한옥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움 드릴게요. 네, 저희 레드유식 TV 채널에 구독자 눌러 주시고요. 위에 제 전화번호 0107 080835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기시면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 릴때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현재 구간 이 현대 ADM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예요. 우리 애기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레드류 t v 채널에서 이 현대 ADM 팔때 문자 알림 신호 드릴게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해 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제 채널 구독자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안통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 사고 팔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저도 전화을 뛰고 있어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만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릴게요. 자, 이 현대 ADM 단기 고점 목표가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텐데, 지금 2,800원이잖아요. 저는 이 종목 이제 곧 3,400원대 갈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전고점, 전 최고점을 높아 어, 뚫고 올라가주는 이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대 ADM 같은 경우에는 여러 지표를 통해서 곧 추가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 이게 이제 제약 기업의 수익성 개선과 더불어서 신약 개발에 대한 이제 비용 절감을 위한 전문 위탁이 좀 확산되고 있어요. 그래서 씨아롱, 관련한 제 산업이 많이 부각되고 있고 현대에이팀 같은 경우에는 제약사와 바이오벤처를 대상으로 임상시험 관련 서비스 제공하는 c 아로 기업이에요. 최근에는 이제 제약 기업의 수익성 개선과 더불어서 신약 개발 비용에 대한 절감을 위해서 전문 위탁이 좀 확산되고 있고요. c 아로 산업이 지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고령화와 만성 질환 제 증가로 인해서 처방 의약품 제 성장이 제약 산업을 좀 견인하고 있거든요. 상반기 실적도 역시 수익성 개선이 좀 뚜렷하게 나타났고요. 외국인 비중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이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향후 성장성을 보나 지금 차제적인 지표를 보나 세력에 들어와준 신호들을 보나 사실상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지는 종목입니다. 이제 그만큼 이 바이오 기업이고 CRO 기업이다 보니까 이 뉴스성 호재도 상당히 중요한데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되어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뛰우면서 이렇게 올리거든요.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이제 읽을 줄 안다면 우리도 같이 들어가서 같이 먹고 같이 나오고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예측할 때제 세력 화살표와 세력선을 함께 활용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이슈입니다. 여러분들 이 현대 ADM 만의 앞으로 나올 새로운 개별적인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이 현대 ADM, 앞으로 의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제가 알아내는 데 성공했는데요. 어, 여기에서 지금 작은 규모도 상당히 큰데요. 개별적인 세력 이슈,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현대 ADM 세력들이요. 이 개별적인 이슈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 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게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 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의 교차듯이 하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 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사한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람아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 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 1 0 7 5 8 8 4 5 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2,000분의 달에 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2,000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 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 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좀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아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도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현대ATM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곧 3,400원대 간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이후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해서 상가에 한 상가 사은가 먹고 4,000원대까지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미에제 전화번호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신 모든 분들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가 무료로 전달해드릴 거니까요. 받아 보셔서 수익 실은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